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준비한 이유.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2만 고루와 맑은 기름 20고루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역군을 불러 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3만 명이라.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10,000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 짐꾼이 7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8만 명이며 이 외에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3,300명이라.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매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우리는 때때로 내가 누구를 위해 살아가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혼란을 겪곤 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도 자신들의 삶을 위해 공부를 하지 않고 부모 때문에 혹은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뿐 아니라 우리 대부분은 나이가 들수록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아간다는 느낌을 가집니다. 자식을 위해 살아가고 부모를 위해 살아가고 가족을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하셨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만드셨다라고 이사야 43장 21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신 부귀와 영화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집, 즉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준비하는 장면입니다. 솔로몬은 다윗과 계약을 맺었었던 두로의 왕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레바논 백향목을 공급해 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고백한 그의 고백에 주목해야 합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면서 자기의 부귀영화와 명성을 자랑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 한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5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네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두로 왕 히람과 계약을 맺으면서 솔로몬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라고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신 이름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려 하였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성전 건축을 시작하려는 것과 같이 오늘 우리도 나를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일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고 권면한 바가 있습니다. 솔로몬처럼 그리고 바울의 권면과 같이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성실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성전 건축을 계획한 솔로몬이 두로 왕 히람에게 레바논 백향목과 잣나무를 공급해 줄 것을 요청하자 두로 왕 히람은 기꺼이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겠다고 약속하며 덧붙인 한마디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7절을 읽겠습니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두로 왕 히람은 이방 사람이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불신자인 히람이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솔로몬의 마음과 그의 지혜를 보고서 불신자인 히람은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본문의 히람과 같이 세상 속의 불신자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얼마든지 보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나타내는 도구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명령하신 바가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도 선하고 정직하게 살아감으로써 불신자들이 우리를 보고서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기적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위하여 치밀하게 준비를 하여 필요한 일꾼과 재료들을 준비하였습니다. 또 필요한 목재를 구하기 위해서 두로 왕 히람과도 계약을 원활하게 맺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었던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의 12절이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성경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고 그 결과로 성전 건축의 준비 과정이 잘 진행되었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비롯하여 놀라운 일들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고 명성을 얻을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혼자서 일을 하든 협력해서 일을 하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형통하게 일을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무슨 일이든 형통하게 해나갈 수 있도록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주와 동행하십시오. 겸손히 주의 지혜를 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지혜를 부어주셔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솔로몬은 이방인이자 불신자인 두로왕 히람과 계약을 맺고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려고 준비하였고, 솔로몬의 모습을 지켜본 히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진행된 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선하고 착한 행실을 세상에 나타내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주와 동행하는 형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지혜를 주셔서 오늘 하루를 지혜롭게 살게 하시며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정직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시며 성실하고 정결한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선하게 살아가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오늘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을 믿음과 인내 속에서 형통하게 하소서. 복음 전해야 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